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희망에 관한 것입니다. 희망. 어, 어렸을 때 희망이라고 하면은 저는 어렸을 때 이제 장래 희망을 썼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어, 뭐 장래 희망 하면은 이제 다 쓰는 거였죠. 뭐 변호사, 의사, 뭐 아니면 뭐 박사, 뭐 연예인, 축구 선수, 뭐 그런 거였죠. 그래서 어렸을 때는 제가 희망이 뭐냐라고 생각하면 어린 시절의 희망은 내가 되고 싶은 어떤 것, 어떤 직업이었던 경우가 많고요. 또 생각해보면 내가 뭔가 갖고 싶었던 것, 뭐 장난감, 아니면 뭐 게임기, 뭐 컴퓨터 이런 것들을 갖고 싶어서 그게 내 희망이에요, 희망사항이에요 이랬던 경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제가 깨닫는 건 뭐냐면 그런 것들은 희망이 아니라 사실은 목표였던 거죠. 갖고 싶은 어떤 것. 그리고 제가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서 깨닫는 것 중에 하나는 내가 목표를 희망한다고 해서 다 이룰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안 되는 것도 많다는 것. 그리고 내가 모르는 게 참 많다는 것. 그리고 어린 시절 생각했던 것보다 세상은 더 치열하고 부조리하다는 것. 뭐 그런 것들을 어른이 되면서 조금씩 깨닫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생각했던 것보다 죄의 힘이라는 게 강해서 나를 자꾸만 타락의 길로만 이끌려고 한다는 것을 어렸을 때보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더 많이 깨닫는 것 같아요. 내가 더 쉽게 죄를 범할 수 있고 내가 생각보다 많은 죄를 짓고 있구나 라는 것을 어렸을 때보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더 많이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무엇을 또 깨닫냐면 우리 안에 있었던 선함이라는 것이 있었는데 분명히 그게 점점 악에 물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린 시절에 천만했던 아이는 어른이 되어가면서 어떻게 변하냐면 선과 악 사이에서 지쳐가고 있어요. 어렸을 때는 당연히 어, 사랑하고 살고 누구를 돕고 살고 어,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되고 이런 당연한 어떤 도덕적인 것들, 어떤 선한 모습들이 당연했었는데 어른이 되면서 어떻게 변하냐면 왜 나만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고 왜 나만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들면서 나도 안 할래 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원래 내 안에 있었던 그 천진난만하고 착했던 어린아이가 어른이 되면서 선과 악 사이에서 자꾸 악을 선택하려고 하고 선을 포기하려고 하고 자꾸만 지치게 되는 거죠.
나이와 직업이 상관이 없어요. 이거에는. 사회적 지위, 뭐 학력, 재력 뭐 이런 것과 상관없이 사람들은 다 선과 악 사이에서 지쳐가고 희망을 점점 잃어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하루하루를 그냥 살아가면서 어떻게 되느냐면 희망이라는 것을 어떤 궁극적인 목표로 놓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부유함이나 욕망으로 대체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요. 그러면서 그게 희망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죠. 그러나 생각을 한번 해보면 그래요. 희망을 부유함으로 대체하면 어떻게 되냐면 얼만큼이라는 것에 대한 제한이 사라져요. 그러면서 사람들은 점점 탐욕스러운 모습으로 변해가게 되어 있죠. 그것이 정말 우리의 참된 희망이 될 수 있을까? 부유함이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욕망을 희망으로 놓는다고 해도 마찬가지예요. 욕망을 계속해서 희망한다면 어떠, 얼마만큼의 욕망을 해야 만족해야 우리는 만족할 수 있을까요? 그것들은 참된 희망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희망을 다시 정의해야 해요. 희망은 무엇이 될 수 있을까요? 저는 희망은 무엇보다 우리를 생명과 인간의 참된 목적으로 이끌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러기에 희망은 하나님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인간의 존엄성이라는 것을 찾을 수 있고 우리 삶의 참된 목적을 찾을 수 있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우리를 타락의 길로 이끌지 않고 생명과 구원의 길로 이끄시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참된 희망이 되어야 하고 참된 희망이라고 믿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어떤 직업을 희망으로 삼는 순간 그 직업을 갖는 순간 희망은 사라지게 되지요. 부유함을 희망하는 순간 그 부유함은 탐욕으로 너무나도 쉽게 바뀌게 되고요. 자녀를 희망하는 사람들도 있죠. 자녀가 내 희망이지, 내 자식이 내 소망이지 하면요, 그 자식의 삶을 힘들게 만드는 부모들이 종종, 아니 참 많이 있습니다. 희망을 우리가 잘 알듯이 삶의 방향성을 주어요. 사실 희망을 어떤 직업으로 놓는다는 것이 나쁘다는 뜻은 아니에요. 내가 의사가 되고 싶어. 내가 뭐 어떤 직업인이 되고 싶어. 어떤 것을 갖고 싶어라는 희망은 잘못된 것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삶의 방향성을 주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그것을 이루고 난 뒤에 많은 사람들이 그 방향성을 잃어버리거든요. 때로는 타락의 길로 그것이 우리를 이끌 때도 있거든요. 그러나 우리의 삶의 희망이 하나님이 되는 순간 우리는 놓치지 않는 방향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날마다 날마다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이스라엘 초기에 어, 부족 국가였어요. 그들은 열두 지파로 나뉘어서 어, 부족 지파로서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 이들이 이제 군주 국가로의 이행에 대한 이야기, 그 시작점에 대한 이야기예요. 어, 옛 전통은 부족 국가고 새로운 이념은 이제 군주 국가라는 것이죠. 뭐, 어떤 상황이든지 새로운 변화는 수많은 논쟁을 과거에도 그렇고 오늘날에도 만들어요. 어, 아마 이스라엘의 장로들, 오늘 성경에 나오는 그 장로들은 아마 리더들이었던 것 같죠. 이 사람들은 왜 왕을 요구했을까? 학자들의 견해에 따르면 어, 이스라엘도 국가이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나라들과 외교를 해야 했겠죠. 근데 그 외교를 할 때 문제점을 자꾸만 경험하는 거예요. 뭐냐면 주변 나라에는 다 왕이 있어요. 그래서 강력한 권한을 가지고 결정을 탁탁 내릴 수 있고, 그리고 국가의 위기 상황에 있을 때 왕의 명령으로 군대를 빠르게 소집할 수가 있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은 왕이 없었죠. 그래서 외교 상황에서 주변에는 왕들이 와서 외교를 하는데, 또는 왕의 사자들이 와서 하는데, 이스라엘은 소위 말하는 그 어떤 겉으로 드러나는 권력의 모습이 약한 거예요. 너희 나라 왕은 어딨냐? 라고 했을 때 이스라엘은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우리 왕은 하나님입니다 라고 말해도, 그래, 우리도 신이 있고 너희도 신이 있지. 그러나 진짜로 너희를 다스리고 있는 왕, 그 왕의 사자를 데리고 오든 왕을 데리고 와라 라고 했을 때 이스라엘 장로들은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위기 상황에서도 열두 지파에 있는 흩어져 있는 군대들을 소집하는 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으니까 왕을 요구하는 거예요. 물론 왕이 있기 전 이스라엘은 위대한 사사 사무엘이라는 사람이 있었죠. 그러나 오늘 말씀은 이제 시간이 흐르고 사무엘이 나이가 들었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의 아들들을 사사로 삼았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스라엘 현안들을 처리해라 라고 하지만 그들은 실패합니다. 왜 실패했냐? 사무엘의 아들들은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사무엘의 길을 따르지 않았다라고 해요. 즉 그들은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났습니다. 또한 그들은 뇌물을 받고 재판을 왜곡했죠. 오늘날에도 부정한 제, 뇌물을 받고 판사나 검사들이 어떤 사건을 조작한다면 사회적으로 아주 큰 문제가 되지요. 그들에게 요구되는 건 청렴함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에는 왕도 없고 법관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사사들이 다 모든 걸 결정하고 있는 시기에 그들이 타락해버린 거예요.
사무엘은 하나님 한 분만을 희망하면서 그분의 뜻을 따랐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사무엘의 깊은 믿음은 그로 하여금 지혜로운 결정을 내릴 수 있게 해줬고 어려움, 유혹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가져다 주었어요. 그러나 사무엘의 아들들은 하나님을 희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돈을 선택했고 정의를 구부러뜨렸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왕을 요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나 왕이 있으면 언제나 올바른 결정이 내려질까? 우리가 성경을 다 알고 있어서 익히 알고 있죠. 이스라엘의 왕들도 결국 잘못된 선택들을 하고 정의를 왜곡시키고 백성들의 삶을 고달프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을 듣고 왕을 주되 그 왕이 할 바를 알려주어라. 어떻게 왕들이 할 건지 너희들에게 알려주어라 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거기 있어요. 왕이든 사사든 종교인이든 신앙인이든 누구든 상관없어요. 모든 사람들은 다 죄와 타락에 빠질 수 있는 연약한 존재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삼십 년 하든 십 년 하든 일 년 하든 상관없어요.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을 희망하지 않을 때 타락의 길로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목회자도 상관없어요. 권력자도 상관없어요. 정치인도 상관없어요. 경제인도 상관없어요. 기업인도 상관없어요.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 보시기에 똑같아요. 연약한 존재들이에요. 모두가 다 유혹받을 수 있고 모두가 다 죄와 타락의 길에 빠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무엘의 아들들을 보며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타락하게 되었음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또한 하나님을 믿는다 말하면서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날 때가 많죠. 우리도 때로는 하나님보다는 돈을 선택하고 싶고 하나님보다는 권력을 선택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이기적인 선택을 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을 잊고 살아갈 때가 우리는 분명히 있습니다. 누구라도 죄에 물드는 순간 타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힘만으로 악의 흐름을 막을 수 있다. 죄에서 스스로 구원할 수 있다 라고 믿는 순간 우리는 더 깊은 죄의 수렁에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역사가 그걸 보여주고 있어요. 계몽을 거치고 사람, 인간의 과학기술이 가장 높게 발달했을 그때에 인간은 무엇을 했냐면 세계대전을 일으켰어요. 세계대전을 한번 일으키고 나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라고 말을 했지만 얼마 뒤에 이 차 세계대전을 사람들은 만들어냈어요. 인간이 가장 풍요롭고 과학기술이 가장 발전했을 그때에 인간이 내렸던 결정은 서로 잘 사는 나라를 만들어보자, 잘 사는 세계를 만들어보자가 아니라 전쟁을 선택했어요.
인간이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다고 믿는 순간 인간은 잘못된 선택을 언제든 할 수 있는 연약한 존재가 바로 우리 자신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죄와 타락에서 건지시고 지키시는 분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온 인류의 소망과 희망이 되시는 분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이십삼 편 말씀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아멘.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 짧은 메시지 안에 우리의 상황과 하나님의 임재와 우리의 결단이 다 나와 있어요. 뭐라고 되어 있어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라고 되어 있죠. 이것이 우리의 상황을 설명하고 있어요. 이 사망의 음, 음침한 골짜기는 누군가에게는 지독한 우울감이 될 수 있어요. 누군가에게는 외로움이 될 수 있어요. 누군가에게는 이기적인 사회 속에서 내 마음 몰라주는 사회 속에서 살아야 하는 그 삶이 될 수도 있어요. 누군가는 내 말을 아무도 들어주지 않는다고 하는 그 고독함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될 수 있어요. 때로는 누군가가 내가 보기에 사회가 너무너무 타락하고 죄되었는데 내가 그 속에서 계속 살아가야 한다는 그 삶의 현장이 될 수도 있어요. 누구든 힘겨운 이 사망의 골, 음침한 골짜기를 가야 할 때가 있어요. 때로는 지금 우리가 그 골짜기를 걷고 있는 순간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상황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임재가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선을 하나님께로 계속 두기 때문에, 그 결단이 있기 때문에 그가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쩔 수 없어 라는 말로 자꾸만 이기적 사회에서 이기적으로 나도 살아간다 라고 말해요. 남들도 그러는데 왜 나만 그러면 안 돼? 저 사람도 그러는데 왜 나만 그러면 안 돼? 라고 말할 수 있어요. 다들 불신하면서 사는데 왜 나는 사람들을 신뢰하면서 사랑을 베풀면서 살아야 돼? 라고 말할 수 있어요. 비단 그리스도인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러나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의 희망이 과연 하나님일까 질문해 봤을 때 저는 그들은 하나님을 희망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해요. 그들이 희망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자기 자신이에요. 내가 나를 희망하기 때문에 내가 잘 돼야 되고, 내가 나를 희망하기 때문에 손해봐서는 안 돼요. 그러나 시편 기자는 뭐라고 말해요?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향해서 시선을 고정했어요. 그래서 상황에 굴복하지 않았어요. 남들 다 그래도 난 그러지 않아 라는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거예요. 그 상황을 뚫고 지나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가 결단했기 때문이에요. 나는 하나님을 희망할 거야. 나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보지 않고 하나님을 볼 거야 라는 결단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그 상황에 굴복하지 않았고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 상황을 뚫고 지나갈 수 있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시 성경을 보세요. 사무엘의 아들들은 어떻게 했어요? 상황에 굴복한 거예요. 누군가가 뇌물을 받았다라는 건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는 요구했을 수도 있죠. 뇌물을. 나에게 뇌물을 주면 내가 이렇게 해줄게 라고 요구할 수도 있어요. 또는 누군가가 뇌물을 먼저 주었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러나 어찌되었던 뇌물을 요구하건 누군가가 준 것을 받았던 사무엘의 아들들은 그 상황에 굴복했습니다. 즉 그들은 하나님을 희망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소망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어요. 그 결과 그들은 타락했습니다. 그들은 실패했습니다. 사무엘의 아들들뿐만이 아니에요. 성경을 한번 시간이 나실 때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스라엘의 수많은 왕과 제사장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실패했어요. 왜요? 상황에 굴복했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을 소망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나 사무엘은 달랐죠. 사무엘은 하나님을 신뢰했고 하나님을 희망했습니다. 그리고 그 신뢰와 희망이 그의 삶을 지탱해 주었고 그의 삶을 이끌어 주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희망으로 삼을 때 우리는 죄와 타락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공급받는 거예요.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우리는 죄와 타락의 유혹을 이겨내는 겁니다. 죄가 우리를 자꾸만 끌어당길 때 하나님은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위로 올려주시는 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이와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은 희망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희망은 삶의 방향을 결정짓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을 희망한다는 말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내리는 수많은 결정들을 내릴 때 하나님을 염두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의 삶은 죄와 타락에서 멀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생명과 구원의 길을 향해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조금씩이지만 나아가는 겁니다. 이 시대를 한번 보세요. 이 시대에는 참 많은 사람들이 삶의 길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어, 소셜미디어나 레거시 미디어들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비교하게 만들어요. 나와 의견이 다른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벽을 세우게 만듭니다. 사회에서는 수많은 가치들이 외쳐지고 있어요. 그러나 그 가운데에 선명한 물질적 성공이 가장 가치 있는 것처럼 여겨지고 있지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희망할 때 우리 삶의 나침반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돈이나 권력 앞에 정의를 왜곡하지 않을 수 있게 돼요. 우리는 돈과 권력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자비와 정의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선택하고 그것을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언제요? 우리가 하나님을 희망할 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희망하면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희망하고 세상과 다르게 자꾸 살아가면 사람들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느냐라고 말할 수 있어요. 뭐하러 그렇게까지 살아가냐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 소리를 듣는다면 그 소시, 그 소리가 증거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살고 있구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있구나. 사람들 보기에 자꾸 아, 그렇게 손해보면서 살면 안 돼. 그렇게 어리석게 살면 안 돼. 라고 말할 때 그 소리가 사실은 우리가 사람들 앞에 다른 삶이 가능하다는 것, 하나님의 나라대로 살 수 있다라는 그 삶의 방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 소리를 듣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희망하는 삶을 사십시오. 그 삶은 우리 삶을 실제적으로 변화시켜요. 누군가는 우울감에 짓눌릴 때 어떻게 할 바를 모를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기도하면서 위로를 받을 수 있게 되죠. 교회 안에서 우리는 이기심을 내려놓고 사랑의 관계가 무엇인지 배우고 경험할 수 있게 되죠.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배울 수 있고 경험할 수 있게 되죠. 그것이 확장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친구와의 관계 속에서, 모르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더 나아가서 기-, 지나가면서 그냥 만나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사랑을 선택하고 정의를 선택하고 자비를 선택하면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과는 다르게 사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를 통해서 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더 나아갈 수 있다면 우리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도 가질 수 있게 되겠죠. 여기 앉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변화되기 시작하면 우리 교회가 변화되는 것이고요. 더 나아가서 우리 교회는 세상의 빛을 보여줄 수 있고 하나님께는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고 세상에는 희망이 여전히 있음을 보여줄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희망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누구를 희망하며 사십니까? 우리의 희망은 하나님 한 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분은 전능하시지만 우리에게 늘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를 죄와 타락에서 늘 건지시는 유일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의 아들들은 돈은 희망했고 타락했습니다. 이스라엘 왕들은 권력을 쫓았고 그들은 넘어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변하지 않으십니다. 변하지 않는 사랑과 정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희망하십시오. 그럴 때 우리 삶은 방향성을 가지게 됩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을 희망할 때, 우울할 때 기도하면서 일어서는 법을 배울 수 있게 되고 이기적인 삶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우린 돈이 아니라 사랑과 정의를 선택하고 실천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작은 실천이 우리의 삶을 죄와 타락이 아닌 구원과 생명의 길로 이끌게 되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물론 하나님을 희망하는 사람도 흔들릴 수 있어요. 날마다 우리가 사랑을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아니겠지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가 희망할 때, 우리가 흔들릴 때 나침반을 다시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지라는 결단을 다시 할 수 있게 되고 삶의 방향을 다시 결정할 수 있기에 흔들릴지언정 넘어지지 않고요. 넘어질지언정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을 향해서 걸어갈 수 있습니다. 어, 세상에 하나님이라는 참된 희망을 보여주고 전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